자, 충성TV 가덕도 신공항, 예, 앞바다에 왔습니다. 바다가 보이는 이곳, 예, 지금 해변으로 내려왔는데 돌이 지금 신기한 게 너무 많아 가지고 제가 지금 한 카트 찍으려고 합니다. 제가 지금 돌을 찾아낸 돌입니다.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서, 예, 감상을 하시기 바랍니다. 돌이 좋은 게 너무 많아요, 여기 지금. 자, 이 돌도 좀 신기하지 않습니까? 아, 돌이 살아 있습니다. 돌이 너무나 좋은 게 많습니다. 자, 또 준 돌로는, 자, 이거, 아, 이 돌도 한번 보세요. 아, 돌이 너무 좋습니다. 돌이 정말로 이쁜 게 너무 많아요. 자, 여기도 이 돌이 하나 있습니다. 자, 오징어 게임 하는 비석 같은 돌입니다. 야, 예, 바다를 보면서 여러분 돌로, 돌에 오늘 또, 예, 심취하고 있습니다. 예, 또 여기도 돌을 하나 이렇게 제가 또 찍었습니다. 아, 돌이 진짜 좋은 게 많네요. 정말로 신기한 돌들이 정말 많아요, 여기. 돌이 참합니다, 진짜. 자, 아, 좋습니다, 돌이. 자, 네, 재고 큰 걸 하나 내가 찾았습니다. 이 돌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파도 소리와 함께 돌. 아, 오, 완전 다이아보다 더 멋집니다. 돌이 몇 천 년, 몇만 년, 몇억 년이 된 돌인 것 같은데, 아, 진짜 너무나 돌이, 오늘 돌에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돌에 한번 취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이 돌이 너무 좋은 게 많아요. 예, 이거 뭔데 돌에 진짜, 예, 돌에 심취하고 있습니다. 자, 또 이 돌도 한번 보세요. 돌이 정말로 신기합니다, 이게. 야, 몇 천 년, 몇만 년, 몇억 년의 돌이 이 세월을 파도 소리와 함께 듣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, 예, 가덕도 신공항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예. 자, 오늘, 예, 돌 너무 돌이 좋은 게 많습니다. 진짜, 아, 돌이 신기한 돌들이 너무나 많네요. 예. 자, 여러분 충성TV 오늘은 돌이랑 같이 한번, 예, 작품 감상을 해봤습니다. 아, 자, 이걸 하나 가져갈까 싶은데 좀 무거운데, 자, 이거는 집에 하나 놔놓고 도둑놈 들어오면은 던져야 될 그런 무기로 하나 놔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야, 이런데 또 음식을 올리면 작품이 나올 것 같은데. 자, 그렇습니다. 여기도 보면 찾아보면 온데 받침입니다. 지금 돌이 너무 좋은 게 많아요. 아, 이게 지금 어우, 야, 이 한 겹 한 겹이 100년씩 되지 않았나 싶은데, 아, 돌이 정말로 신기합니다. 제가 봐도. 이 돌도 한번 보세요. 아, 돌. 예, 여러분 오늘 돌에 대해서, 야, 이 돌 수집하는 사람은 가덕도 요 신공항, 예, 요 앞바다로 오면은 이런 돌들을 많이, 예, 지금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충성TV, 예, 가덕도 신공항 와서, 예, 파도 소리와 함께, 예, 돌하고 같이 한번 놀아봤습니다. 충성TV 구독 부탁드립니다.